돌이켜 보면 우리는 살면서 참 이상하고 섬뜩한 동요들을 배워왔습니다. 악어떼를 만난 뒤 갑자기 노래가 끊기는 악어떼하며 꽃가신을 벗어놓은 채 어딘가로 아이가 사라지는 꽃가신하며 누군가의 팔을 베고 스르르 잠에 드는 섬집아기하며 오늘의 주제는 전 세계에 존재하는 섬뜩한 동요입니다. 19세기 후반 미국 백인이 흑인 분장을 하며 인종차별을 희화했던 블랙페이스 민스트럴 쇼에 충격적인 노래가 연주됩니다. Ten little nigger boys going out to dine, one overdid himself, and then there were nine. Nine little nigger boys s at a merry l e t one overslept himself, and then there were eight. Eight little nigger boys traveling in Devon One said he'd stay there And then there were seven Seven little nigger boys chopping up sticks One chopped himself in half And then there were six Six little nigger boys playing with a hive A bumblebee stung one And then there were five Little nigger boys going out to sea, a red herring swallowed one. And then there were three, three little nigger boys in the Two little nigger boys sitting in the sun. One got bristled up. And then there was one. One little nigger boy living all alone. He got married. And then there was none. 프랭크 그린이 작사한 텐리를 니글 보이스 10명의 흑인 아이들이 차례대로 죽어가는 모습을 표현한 이 노래는 이후 그 유럽 전역에 퍼져 아이들이 보는 동화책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 추리 소설계의 여왕 에거서 크러스티는 이 노래 제목을 인용한 책까지 쓰게 되는데 작중인물이 차례차례 죽음을 맞이한다는 내용의 이 책이 바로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죠. 처음 듣는 멜로디 처음 듣는 가사 하지만 자꾸만 느껴지는 난이군 구성 여러분은 사실 이 노래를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노래의 개정판을 말이죠 Ten little indian boys went out to dine One took his little self and then there were nine Nine little indian boys sat up very late 아직 감이 안 오시나요? 그럼 이 노래는 어떠신가요? 술을 잘 새기 위해 부르는 노래인 줄만 알았던 열 꼬마 인디언 한 명씩 줄어드는 꼬마 인디언들을 볼 때마다 이사키즈는 다른 생각이 드네요 아이들이 손을 잡고 빙빙 돌다가 위얼폴 다운에 맞춰 바닥에 털썩 주저앉는 노래인 링어 런더 로 e 세계 수많은 언어로 번역되어 해맑고 순수한 아이들의 노는 모습을 볼수 있는 이 노래 하지만 아이들이 빙빙 돌다가 결국엔 주저앉는 이 이상한 노래의 기원과 의미는 여전히 정확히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이 노래 가사엔 도저히 이해가지 않는 구절이 있습니다. Ash, Ash, we are fall down. 재채기를 한 뒤에 갑자기 주저앉아야 하는 이상한 상황. 참고로 동일한 아이들을 위한 노래지 아이들이 만든 노래가 아닙니다. 때문에 저 노래를 만든 작사가는 무언가 숨겨진 의미를 부여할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Ring Around the Rose의 노래는 14세기 유럽 전역을 휩쓸었던 흑사병과 관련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rosy, ashes, ashes, 흑사병 증상 중 하나인 붉은색의 발진. 이해 가안 가던 마지막 두 구절에 절묘한 조화 이에 사람들은 이 노래는 흑사병으로 죽은 사람들을 화장하며 부른 노래고 더 이상 흑사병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어른들이 시체 주변에서 손을 잡고 둥글게 있던 것을 어린아이의 눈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민속학자들은 같은 멜로디를 가진 또 다른 노래에선 문제가 된 마지막 두 구절의 가사가 다르다는 점 해당 노래 가사가 원본이 아닐 수 있다는 점 등을 내세우며 링어런더 로즈는 흑사병과 전혀 관계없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하네요.